건설업 유월 결산 자본금 준비 바로건설정보에서 핵심 정보들로 알려드려요. 건설업 등록 기준에 대한 준비가 부족할 경우 행정처분, 영업정지, 면허말소, 사업 운영에 큰 손실이 발생합니다. 그렇기에 건설업 유월 결산 자본금 준비는 이 세 가지만 체크하세요. 첫 번째, 정확한 재무상태 파악. 두 번째, 자본금 유지기간. 세 번째, 자본금 조달 계획. 첫 번째, 정확한 재무상태 파악. 건산법에 따라 인정자산, 미인정자산 등을 계산해서 정확한 부족금액을 파악해야 해요. 실제 자본금을 가결산으로 계산하기에 정확한 가결산이 중요하며 기존의 오랜 기간 동안 잘못된 세무기장으로 피해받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서 건설업을 전문으로 하는 세무기장 대리인이 아니면 한 번 더 신중하게 파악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자본금 유지기간. 부족분을 파악하셨다면 두 번째로는 유지기간을 체크해 주셔야 해요. 예금자산은 결산일 기준으로 최소 육십 일 이상 유지 시 자본금 인정되며 공삼이 수금은 이 년 초과 시 부실자산으로 처리가 되는데요. 유형자산은 취득일부터 결산일까지 감가상각률로 감가된 금액만 인정되니 참고해 주시고요. 유월 결산법인 자본금을 준비하실 때 유월 초까지 준비해 주셔야 변수가 발생할 경우 대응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유심히 봐주셔야 하는 부분은 자산의 변동에 따라 유지기간을 계산해야 하는 점입니다. 예를 들면 결산기간 동안 공삼이 수금에서 보통예금으로 변동되는 경우 이를 반영하여 유지기간을 계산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 자금 조달 계획. 첫 번째와 두 번째를 통하여 유지기간과 계산을 마치셨다면 부족한 자금을 어떤 방법으로 조달하실지 체크하셔야 합니다. 자체적으로 준비가 되셔도 재무상태에 따라서 자본전입, 자본증자 등 추가 행위가 필요할 수 있으며 외부 조달이 필요하신 경우 건설업 실질자산으로 인정되는 자산인지 검토하신 후 진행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꿀팁, 대출로 준비하시면 자산과 부채가 함께 계산되어 인정이 안 되기에 일시 조달된 예금으로 실질자산이라고 주장하셔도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피해받으시는 분들이 많으니 꼭꼭 사전에 검토하신 후 진행하셔야 한다는 점이에요. 이 세 가지 체크사항이 경험이 많은 전문가가 아닌 경우 체크하기가 정말 까다롭고 어려워요. 저희 바로건설정보에서는 이런 피해를 받으시지 않으셨으면 해서 유월 결산기간에 무료로 실질 자본금을 검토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자본금으로 매년 고민이 많으실 텐데 근본적인 부분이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매년 많은 비용을 사용하셔야 하니 저희 바로건설정보는 단순하게 비용을 받고 자금 조달을 해드리는 업체가 아닌 건설업 전문 컨설팅으로 근본적인 기업의 재무구조를 개선하여 매년 겪으시는 고충을 해결해드리고 있어요. 상담이 무료이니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지금 바로 건설 정보를 검색하세요. 더 많은 정보를 원한다면 구독은 사랑, 좋아요와 알람까지.